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투어 3일차 숙소 중간에 완전 중간 들판에 있는 여기는 toilet 샤워실. 일단은 게르 난로 하는데 난로 뭐 밤새도록 될지 그건 모르겠네. 또 새벽엔 추워지겠지. 아, 진짜 넓은 초원 중간에 이렇게 숙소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몽골 하면서 느낀 점이 많습니다. 아, 내일 이제 고비 가는데 고비 가면은 이제 뭐 인터넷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하니까 전기는 모르겠어. 전기도 안 될란가. 전기도 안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서 좀 오늘은 이제 뭐 여기 있으면서 뭐 먹고 좀 씻는 것도 마지막이지 않을까. 4일 동안 못 씻을 것 같고.
아, 야.
안 돼. 신발 같은 희망을 다.
What happened?
응?
Oh,
안 돼, 안 돼.
cannot.
No.
와,
Maybe I ask the owner.
역시 이게 세대가 다 다르니까.
Oh, is the owner here?
어? 나는 이제 90, 90, 아, 80년대생이고.
Because I tried to connect to Wi-Fi, but cannot. Okay. All right, thank you. Yeah. When the owner to come here, then yeah.
아, 와야 come here. 아.
It's right.
오늘 안 오겠다. 근데 이제 한국은 이거 포함 막 이런 게 막 있는데 딱 이러니까 이제 언니
Yeah.
What is it?
Like a soy sauce, I think.
<laughs> You first.
조금 싱겁구나. 뭐 테스트.
That's the okay.
아.
No.
<laughs> Okay.
No. Yeah.
Thank you.
Yeah.
<laughs>
No.
알았어요. 선생님 어차피 생일 선물로 그런 거 상관없다 했잖아요.
응?
생일 선물로 그런 거 다 준다 했잖아요.
언제?
비행기 값이랑 그것만.
어?
아니, 삼촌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아, 이 절이에요? Temple? Is this temple?
Yeah, yeah.
아, temple. Buddhist.
Buddhist temple, which is the biggest in Mongolia.
아, in 몽골 biggest.
Yes, biggest, yeah.
아, 이거는 큰데, 그거는 땅은 큰데 신전은 별로 없네, 이게 temple. 아, 마르코 폴로가 살았대, 이게.
When did
네?
마르코 폴로
this now become the capital?
그게 누군데요?
실크로드 통해가지고 동방견문록 쓴 사람.
Since 1921.
21.
Yeah.
동방 경보 시기가 뭐예요?
유럽 사람들한테 이 아시아를 알린 사람.
And then since then, Ulaanbaatar is the
사람이요? 그 사람이 여기서 잤다고요?
마르코 폴로.
capital city.
Yeah.
그 사람이 이제 이게 있었다고. 이게 옛날 몽골 수도래.
It was called Urgo.
Ulgo.
아,
Urgo. 100% Buddhist temple.
Yes, 100%.
Yeah. In Genghis Khan's time, there were so many visitors from abroad, which is Muslim, Christian, Buddhist. Yeah, so many different religious people come together here. This is very strange.
예.
Yeah.
Yeah, in the world, not nowhere else like all these kind of different religious people come together. Yeah, that's why this is really strange.
아, 예.
Yeah.
During the Genghis Khan time.
Yeah.
Yeah.
아, 예쁘다. 무슨 냄새? 오래된 냄새.
Okay, yeah.
오, 이게 무슨 악기 물러나게 하는 그런 소리인 것 같기도 하다.
Try? No. <laughs>
Yes. And then do this. Okay, I'll show you.
Yeah.
I don't usually do this.
Yeah. Oh.
Hands like this.
Yeah.
Yeah. And after praying, you just do this.
Yeah. Oh, you lie down.
오,
Yeah.
Ah, okay.
Just once?
We usually do this 3 times.
Three times. Oh.
Yeah.
아, 백정한 씨.
맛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14일 동안 여행했는데 지금 반 이상 지났잖아?
네,
어때 느낌?
엄청 처음에는 진짜 재밌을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울란바토르에서 홉스로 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길지 이 생각하니까 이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9일째예요 벌써.
아니 지금 삼촌 질문한 건 어떠냐고 이랬는데 뭐 힘드냐?
그러니까 시간이 빨리 힘들었다가 나중에 너무 힘든데 생각하니까 빨리 지나갔다고요.
그냥 그게 다야?
시간이. 네.
뭐 느낀 거 없어?
외롭다.
외로워? 삼촌 있잖아. 근데 왜 외로워?
할 게 없잖아요.
할 게 없어?
할 것도 없고 애들도 없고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야, 인생은 혼자야.
삼촌이 혼자인 거죠. 엄마랑 아빠는 둘이가 이렇게 딱 있잖아요. 저랑 형이 기숙사여도.
아니 그러니까 인생이 혼자라고. 니 20살 되고 성인 돼서 엄마 아빠가 뭐 그런 건 없잖아.
네.
그냥 잠시 이렇게 만날 수는 있지만 어차피 인생은 니 혼자 사는 거야. 엄마 아빠보다 네가 더 오래 살 거 아니야.
네.
그게 니 혼자 사는 건데 뭐. 어. 그 어제 간 집은 어때 너? 그 어제가 그저께 간 집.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어?
그냥
딱 갔을 때 딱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뭐였어? 와 이게
저는 기다리는 곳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잠깐 그 사람이 어디 갔다가 이제 다시 숙소로 가려고 기다려라는 그런 뜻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밥을 주길래 설마 여기서 자겠어요 해서 이제 갑자기 이불을 사길래 이제 에이, 설마 5명 자겠어 하니까 결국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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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까지 생각하던 곳에 생각 그렇게 하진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게 됐네요.
그치 잠깐 어디 가는 거 갑자기 아, 그렇게 자고 나니까 이제 어때? 뭐 길바닥에서 지금 잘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진짜 여기서 자도 똑같을 것 같아요.
맞지? 침낭 피고. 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고 그 양산에서 네 친구들이나 니는 진짜 행복한 데서 사는 거지, 그지?
네.
어.
근데 한국이 네.
한국이 최고야? 어. 그 또 어제는 또 좋았잖아. 어제는 또.
아니요, 숙소는 좋았는데 엄청 좋았죠.
어. 추웠지 또.
저는
그러니까 완벽한 게 없어, 맞지?
너무 가는 거 우리 집, 우리 집.
응? 누구 집도 완벽하진 않지.
우리 햇빛이 산이 좀 가려져서 괜찮다.
아, 그래?
네, 나중에 롱패딩 입고 와야겠다. 계속 있으려면.
아, 여기는 울란바토르 옛날 수도. 아, 이름 뭐였지? 아, 또 인터넷이 안 잡히노, 또.
아, 맛있다.
아, 카라코룸. 카라코룸. 네, 카라코룸입니다. 카라코룸. 니도 외워라, 카라코룸.
이게 카라코룸.
카라코룸. 여기가 이제 옛날에 징기스칸이 뭐고, 그, 세계에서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지배할 때, 그때의 수도.
수도.
지금은 근데 다 없어졌어요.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뭐 세상을 지배하고 해도 한순간인 거야. 맞지?
네.
지나고 하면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안 남은 거야. 지금 징기스칸 무덤도 못 찾는다고 하잖아. 어디 못 찾는지. 정원아, 지금 이 중요한 시간에 뭐 하노?
네. 오케이.
또 뭐, 그래서
네?
몽골 사람들 보니까 어때? 몽골 사람들.
사람들 보니까요.
도로가 없지.
난 도로가 몽골 사람들한테 저런 게 도로죠.
아, 그냥 아무 때나 자기들이 가면은 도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런 좀 좋은 차들, 이런 차들이 필요가 없는 것 같지, 맞지?
현대차 이런 거.
그냥 좀 투박하면서 조금, 맞지? 그 길이 좀 이렇게 해서 바퀴 놓고 차체 높은 그런 차들.
다 일단은 도로가 울란바토르 말고는 다 모래잖아요.
그렇지.
모래 아니면 잔디잖아요. 그래 흙 아니면 그러니까 일단 차들 보면 아무리 좋은 차여도 울란바토르에만 있지 않은 이상은 다 밑에가 그거예요.
다 긁히지.
저 하얀색이에요. 모래 때문에.
더러워져가지고.
예, 맞죠?
그 차도 세차도 안 하는 것 같아, 그지? 보통 일반적으로.
배탈을 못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더러워지니까. 아, 포크를 안 가져왔네. 저거 먹으려면, 씨. 이걸 어떻게 먹을까? 와. 뚜껑으로 이렇게 퍼먹어야겠다. 그지? 야, 포크가 없으면 어떡해? 그냥 있는 거 활용해서 그냥 먹는 거야. 이게 뭐야? 몽골 삶이야. <laughs> 맛이 없어. 어떡해? 그래도 먹어.
그냥 먹는 거야, 살기 위해.
자기 왜. 맛이 없어도 먹고. 응? 내일 위해서 자고, 춥고, 어? 뭐고, 더러워도 내일을 위해서 자야 돼.
네. 네.
어?
자야죠.
이거 축구랑 또 비슷하다, 야. 어? 축구도 희생적 역설이 많이 필요하거든.
네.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움직임.
엄청 근데 신기하다.
어?
신기해요.
그 자꾸 닿는 소리까지 다 들어간대.
이 소리도 들어가요?
맞아.
<laughs> 진짜요?
그 소리 들어가.
이 소리 얼마나 큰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 그 여기서 고함 지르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마이크에 가까운 소리는 잘 들어가고 먼 거는 좀 적게 들어가는 거지.
그렇죠.
또 짠해.
아, 지금 배불러가지고 콜라가 안 들어가요.
아이씨. 하여튼 이 분위기도 못 맞추고 진짜 이래가지고 여자 꼬시겠나?
아!
<laughs> 아니, 니 잘생긴 줄 알아?
응? 삼촌, 네, 삼촌, 아니, 삼촌은, 삼촌 잘생길 것 같아요, 삼촌 얼굴이.
아, 삼촌보다 잘생긴 거 인정. 아, 삼촌은 못생겼지.
저요?
니는 평타 이상이라고?
평타 이상? 네, 평타,
아이고, 고맙다. 니 그 삼촌 뭐 같이 여행하고 니 놔두고 갈까봐, 어? 그래 이야기하는 거 다 안다.
아니, 네. 아니, 삼촌 살만 좀 더 빼면은 그래도 좀 잘생겨질 것 같은데.
근데 삼촌이 나이가 드니까 살이 안 빠져.
아, 중학교는 좋은데 안 말하고 고등학교 때 뭔가 그래도 들어본 적은 있다라는 팀은 최소한 가야지 뭐.
그러려면 축구를 잘해야 돼. 축구 잘하는 건 뭐냐면 이기는 게 아니고 그 경기 순간순간마다 좋은 선택을 많이 하면 돼. 근데 항상 좋은 선택을 할 수는 없잖아. 근데 그 좋은 선택이 잘못됐을지라도 바로 잡으면 돼. 어? 그게 또 인생과도 똑같거든. 잘못됐으면 앞에서가 잘못돼서 다음에는 그렇게 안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점점점 좋은 어떤 그 선택을 하기 위한 나머지들의 어떤 그런 선택들이 하나의 어떤 단계인 거지, 단계. 결국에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제가 있잖아요.
응.
이게 울란바토르랑 맛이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뭐가 프링글스?
네.
프링글스 전 세계 똑같아.
근데 몽골에서 아니 그 울란바토르에서 먹었을 때 엄청 짠 거예요.
가격도 똑같고. 아, 그건 네가 짠 거 샀잖아, 처음에.
아니 짠 게 아니고 별로 안 짠 거예요. 울란바토르에서 먹었을 때. 그때 삼촌이 맨 처음, 네.
처음에 빨간 샀을 때? 어.
별로 안 짠 거예요.
응.
그래서 아, 한국이 그냥 짠 건가 이 생각했거든요.
어.
너무 짠데요. 오늘 먹으니까.
아, 지금? 아, 근데 내가 볼 땐 네 혀가 이상한 것 같아.
왜요?
어떨 때는 짰다 했다가, 어떨 때는 맛있다 했다가, 어떨 때는 맛없다 했다가, 똑같이 먹은 것도 어제는 맛있다 했는데 오늘은 또 맛없다 했다가 골치 아파.
<laughs>
어? ASMR 하는 거야?
삼촌 말고 이거 먹어본 사람 아무도, 아, 이거.
아, 오늘 이제 고비사막 가는 날입니다. 못 씻을 것 같아서 아침에 물이 진짜 지 똥만큼 나오는데 씻었어요. 아, 지금 아침에 오는데 달이 떠 있습니다. 달이 선명하게 떠 있고 반대편에서 이제 해 뜨고 있어요.